통찰명상 이십이 생명이란 무엇인가? 질문 속에 빠지지 마시고 질문을 하는 자리를 돌아보세요. 처녀 총각 시절을 돌아보세요. 누군가를 사랑할 때 머리는 바보가 되고 가슴이 살아 움직입니다. 곧잘 두근거리고 설레입니다. 큰 감동이나 공감을 느낄 때도 우린 깊은 행복 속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내가 내 몸을 살리는 게 아닙니다. 뭔가 모를 미지의 힘이 나를 살려주고 있습니다. 정신이 보는 게 아니고 생명이 눈을 통해 보며 귀를 통해 듣고 코를 통해 냄새 맡고 혀를 통해 맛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말이 생명이지 사실 우리는 이 현상이 대체 뭔지 모릅니다. 내가 나로 알던 심신은 단지 이 힘 안에서만 살려지는 현상입니다. 나를 완전히 무아로 자각할 때만 생생한 이 힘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생각과 관념에 오염된 죽은 생명이 됩니다. 진짜 살아있는 생명의 힘 아닌 그걸 가리키는 환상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생각하지 말고 다만 나를 바로 정견하란 것입니다. 깨달음이란 정견으로 이 힘과 통하는 것이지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생각은 다른 생각인 회의심에 의해 다시 흔들릴 수 있습니다. 고로 생명은 아는 대상이 아니라 느끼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생명은 곧 행복이며 환희이며 살아 약동하는 힘입니다. 이미 나 자체인 이 생명을 이렇게도 제대로 바르게 체험하기 힘든 것은 현대인들이 가진 너무나 큰 저주이며 병통입니다. 그 원인은 단 하나, 제 생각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몸에 깃든 개체 생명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몸을 만든 정자, 난자조차도 그것이 만들어지려면 먼저 생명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생명 역시 그 조상으로부터 한 번도 끊어지지 않은 채 켜진 촛불에서 촛불을 다시 붙이듯 흘러왔습니다. 즉 세상의 모든 존재는 바로 위대한 이 한 생명이 창조한 것입니다. 한 개체 육신에 한정된 생명 현상이 아닌 모든 생명체에게 깃든 이 한 생명은 나눌 수도 없이 모든 생명 현상에 공유 공통됩니다. 생명은 너 나로 나눌 수도 없고 텅 비었으되 무한히 살아 움직입니다.
물질 우주가 있기 이전부터 있는 이 한 생명의 힘이야말로 천지창조의 주역이며 하나님이며 부처님 법신입니다. 이것을 정견해야 합니다. 이것을 보는 게 견성이며 이것과 계합하는 게 깨달음입니다. 쉽다면 너무 쉽지만 생각을 굴리면 너무나 어려워집니다. 그냥 체험하고 그 본질을 보는 것입니다. 보고 맛보고 느끼는데 왜 생각이 필요합니까? 그대의 참모습은 바로 이것입니다. 통찰 명상 이십삼. 바보들의 수행. 생각은 오고 가지만 생각하는 능력은 오고 가지 않는다. 보는 대상은 오고 가는 것이지만 대상을 보고 아는 능력은 변함이 없다. 들리는 소리는 늘상 오고 가지만 소리를 듣는 능력은 늙지 않는다. 다양한 것들로부터 다채롭게 느끼지만 느끼는 그 성품은 변함없이 영원하다. 삶에는 다양한 체험이 일어나고 사라지지만 그 체험을 하는 보이지 않는 존재는 여여하여 변치 않는다. 바보들은 어떤 체험을 추구하거나 또는 체험에 속지 말라며 체험을 경계하라고 한다. 이미 이렇게 손댈 수 없이 완전한 존재이건만 완전함을 알아보지 못한 채 분별을 수행으로 삼는다. 모든 능력과 체험을 버리고 떠나지 마라. 그렇다고 쫓아가거나 붙들지도 마라. 다만 이렇게 흔적 없는 자리에서 모든 흔적을 만들면서도 스스로 그 흔적에 물들지 않는 생사 초월의 자리를 보라. 그 자리가 만드는 모든 삶의 기쁨과 슬픔을 즐기고 맛보라. 다만 그것이 꿈과 같이 공하여 영원한 실제가 아님을 보라. 오직 그것을 창조하는 배경만이 영원함을 보라. 바보들은 오고 가는 것을 쫓지만 현인은 그 능력을 돌아본다. 바보들은 모든 것을 다 배척하지만 현인은 일체를 받아들인다. 뭔가 자꾸 찾아 헤매지 않고 다만 삶을 똑바로 꿰뚫어 본다. 통찰 명상 이십사. 법신의 자화상. 자각몽 속에선 의식하는 모든 꿈속 공간이 다 내 꿈임을 알아차립니다. 내 꿈은 내 의식의 장이며 그 활동이란 말입니다. 그때 꿈속에 나타난 모든 건 다 내 의식 마음의 투영입니다. 깨어난 자에게는 현실도 이 자각몽과 똑같습니다. 현실이 모두 다 내 의식의 장속 풍경이며 그 활동임을 압니다. 이 한 몸만을 나라고 여긴 채 힘들게 살다가 문득 이게 꿈임을 본 것입니다.
그때부터 현실은 내 마음이 투영된 의식의 장임을 보기 시작합니다. 마치 영화에 푹 빠져 있다가 영상이 비춰지는 배경 스크린을 보고는 이게 다 영화일 뿐임을 알아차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스크린에 해당하는 일체 존재의 바탕 배후가 바로 법신입니다. 이건 자각몽 속에서는 일체를 다 투사하는 내 의식의 장과 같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크기가 없으며 의식 마음이 미치는 범위가 다 그것입니다. 범위 공간적 크기만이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내용물도 같습니다. 스크린 위의 모든 영상 활동은 다 빛이 투사되어 나타낸 것일 뿐이듯이 세상의 모든 형상과 그 활동 역시 본질은 단 하나 이것일 뿐입니다. 우리 분별심은 이건 돌이고 저건 사람이고 그건 풀인데 어찌 그럴 수가 있겠느냐고 반문하겠지만 일체는 우리 의식활동 없이는 홀로 존재할 수조차 없기에 그러합니다. 무엇도 이 자리 없이 스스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진실로 믿고 받아들이세요. 그게 확고한 신념이 될 때 당신의 의식세계도 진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때 세상은 물질계라고 지탱하던 당신의 분별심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리고 세상이 온통 경이로운 생명과 의식 마음의 순수한 광의 속에서 찬란하게 재탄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보아야 당신은 법신의 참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법신의 자화상입니다. 통찰 명상 이십오. 존재를 새롭게 즐겨라. 명상은 왜 하는 걸까요? 깨어나고 깨달으려고요? 깨어나고 깨달아서 뭘 하시게요? 해탈하고 구원받으려고요? 그렇다면 해탈하고 구원받은 그 이후 삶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진짜 삶은 명사형이 아닌 현재 진행형의 동사입니다. 고로 지금 그 깨어남의 행복과 신선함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스스로 깨어났다 여겨도 지복과 새로움이 매 순간 눈앞에 펼쳐지지 않는다면 당신의 깨어남은 어쩌면 관념적인 암과 이해에 불과한 것일지 모릅니다. 혹은 생각과 느낌의 조합으로 허구의 깨달음 상을 만든 것일지도 모릅니다. 기존 명상법들은 공부인은 어째야 한다는 여러 가지 상들을 갖고 있습니다. 뭔가에 집중 몰두해야 한다든지 심각하고 진중해야 한다든지 항상 알아차려야 한다든지 뭘 붙잡고 씨름해야 한다 등등 여러 가지 기준과 가르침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런 방법들이 다시 또 하나의 아상을 만들어냅니다. 깨달아야 하는데 아직 깨닫지 못한 답답하고 부족한 나도 만듭니다. 스스로 만든 이런 부정적 상들 속에서 다시 또 노력하고 애써야 합니다. 이런 모순적인 존재 방식을 통찰하고 바로 지금 당장 깨어납시다. 수행해야 한다는 것, 나는 아직 못 깨달았다는 것, 진리는 지금 나에겐 열려있지 않다는 것들은 다 내가 능동적으로 창조한 망상분별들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를 즐기세요. 이것은 평범하거나 괴로운 걸 피하고 좋은 것들만 추구하란 말이 아닙니다. 지금 이처럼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존재함을 즐기란 말입니다. 개안 수술을 받은 사람은 그저 눈앞에 보이는 것에 감탄하면서 보는 것에 집중하며 그 경이로운 현상을 즐깁니다. 난청 수술을 받은 사람은 아무 소리나 듣기만 해도 감탄하면서 듣는 것에 집중하며 그 경이로운 섭리를 즐깁니다. 경치나 소리 내용이 멋지고 아름다운 음악이라서 즐기는 게 아닙니다. 그 놀라운 본래 성품과 신비한 섭리 속 타고난 능력을 즐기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태생적으로 이것을 즐길 줄 압니다. 그런데 이미 모든 것이 완벽한 당신은 왜 일상을 즐기지 못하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미 그 경이로운 존재이면서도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 주변을 다 뭐라 분별하면서 채점해버린 가상꿈의 세계 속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별 망상심이 본래의 태고적 신비인 존재를 자기가 배우고 경험한 시공간의 장막 속에 밀폐시키고 단단히 가둬버렸습니다. 이제 수행이 아니라 일상을 즐기면서 그런 감옥으로부터 빠져나오세요. 봄과 들음 그리고 느낌 속에서 마음이 분별 규정하여 늘 익숙했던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 삶을 진정으로 오롯이 받아들이고 감사히 여기며 즐기세요. 이것이 최고의 수행이자 정진입니다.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평범하거나 특별하거나 건강하든 아프든 화가 나든 무덤덤하든 힘들거나 편하거나 무의미하거나 유의미하거나 일체 상관없이 모든 이것과 저것들을 말입니다. 이것이 진정 가장 빠르게 깨어나는 길입니다.
통찰명상 이십육. 이것은 뭘 말하는가? 깨달음을 얘기할 때 흔히 이것이란 말을 자주 씁니다. 이것이란 게 대체 무엇을 가리는 것일까요? 며칠 전 줌미팅을 하는데 어느 분께서 이걸 물어오셨습니다. 이것, 이것 하는데 저는 이걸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노파선으로 피자 위에 아무리 토핑을 많이 해도 결국 밑에는 밀가루 판이 있는 건 모든 피자의 공통점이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사람에 따라 상에 다시 떨어지게 하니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더 정확한 조사선적 지적은 바로 그 질문 자체입니다. 이것, 이것 하는데 저는 이걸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단 말 내용이 아니라 이 말이 나오는 바로 그 자리란 말입니다. 이 말이 나오기 이전에 붙잡거나 그릴 수 없는 자리는 공자리요. 이 말은 바로 그 자리로부터 순간적으로 분별심에 의해 투사 발현되는 화살표입니다. 물결이 있는 곳에 물이 있고 파도가 있는 곳에 바다가 있습니다. 설사 물이나 바다가 어두워서 안 보여도 그 이치는 마찬가지입니다. 즉, 잘 모르겠다는 이 말 자체가 바로 찾고자 하는 이것입니다. 피올라에서는 이것이라 하면 공자리와 화살표 자리를 모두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분별하니까 둘이지 실은 분리할 수 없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 공자리는 생사를 넘어서 있으면서 모든 걸 출현 접수하는 자리입니다. 마치 우리의 모든 오온활동이 다 살아있지만 신기루같이 생멸하듯이, 그래서 생각이나 느낌에 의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순수 의식 상태에서 바로 지금 탁 이 자리와 계합하면 그것을 깨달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니 그래서 공자리라 합니다. 당신이 공자리를 만약 어떠하다고 표현한다면 그건 바로 분별망상이 됩니다. 왜냐면 그 어떠하다는 말 자체가 바로 이것일 뿐, 그 표현은 이미 말과 글로 된 내용물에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통찰명상 이십칠 지니 이야기. 저희 집에 삼성전자 티비와 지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니야 티비 켜줘 하면 예쁜 목소리로 네 하고 켜줍니다.
어제는 한번 지니한테 심심풀이로 선문답을 던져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알 수 있는 범위 밖이라서 모르겠어요 하고 대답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렇게 지니도 듣고 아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하고 다른 점은 지니는 그 듣고 아는 능력이 최종적으론 전기의 힘에 의지한다는 것이지요. 아무리 기막힌 전자제품이나 로봇의 능력도 다 전기에 의지합니다. 전기가 다운되면 그들의 온갖 기능과 능력들도 그 순간 끝납니다. 그렇다면 사람에게 있어서 이 전기에 비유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주 자연에 두루 영원히 편재하는 생명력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우리가 갖거나 만들어내는 대상 범위 밖에 있습니다. 생명을 가진 물질 현상을 조작하여 생명의 형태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할 수는 있지만 죽은 생명을 다시 살려낼 수는 없습니다. 지니의 보고 듣고 아는 기능은 사람의 마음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그 동력은 전기와 생명으로 서로 각자 다릅니다. 이것이 앞으로 번성할 에이아이와 인간의 단 하나의 차이입니다. 깨닫는 마음 역시 생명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란 결국 생명이 육체란 장치에 부여한 운영 프로그램이니까요. 그래서 깨어나지 못한 당신 역시도 하나의 진이란 결론에 이릅니다. 누가 물으면 잘 답변합니다. 하지만 자기가 누구이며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전혀 모릅니다. 그저 누군가가 입력해 준 대로 답변할 뿐 전자제품과는 다른 영원한 생명을 가졌건만 그런 자신을 깨닫지 못한 채 자기 역시 또 하나의 진이일 뿐이란 착각 속에 갇혀 살다 죽습니다. 통찰명상 이십팔 왜 마음 공부를 해야 하는가? 어떤 청년이 부친의 중요한 심부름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길을 잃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게 됐습니다. 게다가 산사태까지 만나 굴러내린 돌에 맞아 과거 기억까지 잃었습니다. 그저 몸뚱이만 달랑 남았을 뿐 아무것도 모르게 됐습니다. 춥고 배고픈 채 길을 가던 중 갑자기 아담한 집이 나타났습니다. 해가 저무니 그는 그 집 문을 두드리고 하룻밤 재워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집엔 관연한 딸이 하나 있었는데 청년을 보자 첫눈에 반했습니다. 집주인 부부가 그를 사위로 삼고 싶어 하자 오갈 곳도 없는 그 역시 내심 반가웠던 터라 수락하고 그 집에 눌러 농사를 도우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는 자기가 누군지 뭘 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당면한 눈앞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원래 무얼 해야 하는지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들이 처한 내면의 현주소입니다. 인류에게 던져진 세 가지 철학 문제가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디서 어디로 가는가? 지금 진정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바로 이 세 가지가 인류가 가진 본래적 질문이자 알아야 할 과제입니다. 하지만 이젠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이 비정상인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냥 먹고 마시고 육체를 즐기자. 이게 바로 현대산업 문명의 슬로건입니다. 세계 경제는 그런 정신없이 도취한 사람들이 많아야 굴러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글을 접하고 내면에서 뭔가 반응하는 게 있다면 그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 마음 공부를 해야 하는가? 바로 그 내면의 부름소리가 내 본래 기억을 찾아줄 유일한 단서이기 때문입니다.